안녕하십니까. 음흠. 자, 예, 오늘은 어, 나무로 만든 혼을 소개를 해 드릴게요. 요거는 혼만이고, 음, 그 트위터나 뭐 미드레인지나 이런 건 적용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순수 혼 모양의 나무 엔클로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엔클로저라고 얘기하긴 그러네. 엔클로저는 원래 밀폐된 상자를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그런 거는 아니고, 어, 뒤에, 어, 요 뒷부분에다가 저기 뭐야, 트위터를 갖다 붙여서 바로 음, 고음 특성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이런 만든 혼 형태로, 예, 발사기죠. 우리 그냥 메가폰에 사용하고 있는 그런, 예, 그런 거를 혼만 따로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 회사는 이 황사부라고 얘기하는데, 이 사부라는 말이 뭐 이렇게 박사라는 뜻으로 쓸 수도 있고 선생님이라는 뜻으로 쓸 수도 있고 뭐 장인이라는 말로도 쓸 수도 있고 그래요. 황시후, 우리 옛날에 중국 영화 보면 시후 시후 이러죠. 그때 쓰는 이 말이 황사부, 황시후 그럽니다. 에, 띵주어, 이거는 이제 주문 제작이라는 뜻이에요. 주문 제작, 그 다음에 모델 넘버고, 쌍, 쌍곡선. 그러니까 쌍곡선이란 게 여기서 내려오는 선 곡선이고, 여기서, 어, 들어간 선이, 그러니까 여기서 요렇게 해서 들어간 게 음, 곡선이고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구십 도 각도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사십 도 각도의 쌍곡선을 이루는 그 삼각함수를 적용한, 에, 나무 혼, 나무 혼이요. 나무로 만든 혼이고, 에, 티디 사공공일이라는 그 저거 뭐야, 음, 그죠? 그, 그, 음, 트위터, 트위터를 여기다가 장착할 수 있게 그렇게 구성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진코, 호무, 예, 화무, 화무, 화무가 저거예요. 그 자작나무. 예, 자작나무, 자작나무 껍질이 좀 저거 이렇게 하얗게 막 벗겨지고 그러죠. 그래서 그거 때문에 그런 건지 여기에 중화할 때 화자에 나무니까 무슨 뜻으로 이렇게 썼는지는 모르겠어요. 원래 이게 자작나무입니다. 자작나무, 수입된 자작나무 판재를 사용을 했다고. 그 다음에 어, 가격이 좀 높아요. 이게 전부 다 수공 제작이라서 그러는 건지 가격이 좀 높은데, 어, 수입 자작나무, 어, 호박색, 그러니까 호박 칼라, 황호, 호박 황색 한 조, 요 색깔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약간 검은 호도나무 색깔. 예. 그 다음에 요거는 검, 약간 짙은 그 홍갈색, 예. 홍색 종, 종서, 종서가 갈색이거든요. 홍갈색. 그 다음에 요거는 원래 오리지널 자작나무, 예. 그거고. 요, 요 세 가지 컬러는 다 바니쉬 처리를 해서 색깔을 만드는 겁니다. 원래는 이 색깔이에요. 측면 보면은 이런 식으로 그림, 그 제품 사진을 보내 올려놨죠. 이거 참조를 하시고, 그 다음에 후, 물건을 만드는 건 후젠 후먼이라는 데예요. 야, 샤먼, 후젠 샤먼. 이게 대만을 마주보고 있는 그 도시예요. 샤먼, 어, 복건성, 예, 복건성이라는 거예요. 위치가. 그래서 복건성에서 심천 오는데 사십팔 시간 내에 발송을 하고 물류비는 육십오 원이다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 제품의 브랜드는 우드 디아이와이라는 브랜드로 하고 있고, 예, 나무혼이고 재질은 나무고 생산지는 샤먼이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옌서 색깔 분류는 어쩌고 저쩌고 나온 거고, 요거는 전원은 없는 거예요. 음. 자, 그 다음에 이 제품의 음, 제조 공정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고 있는데, 씨엔씨로 샤려, 이게 이제 씨엔씨 가공을 해서 이렇게 나왔어요. 제품이 하나하나씩. 여기 지금 요거 하나씩 다 층이 보이죠? 전부 다 적층을 한 거예요. 그 적층을 할 때 쓰는 본드, 그러니까 음, 전부 정판을, 큰 정판을 갖다가, 큰 판이요. 큰 판을 갖다가 어, 완전히 다 예, 본딩을 한 다음에 서로 압착을 해서, 예, 압착을 해서 이런 적층 두께의 어, 나무 조각을 만들고, 그 조각을 씨엔씨 가공을 해서 이런 모양으로 나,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사용하는 접착제는 수입 접착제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렁이야, 이게 이제 열을 가해서 저기를 하는 게 아니고, 어, 어, 열을 가한 다음에 압착을 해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자연적으로 이렇게 요 압착기 있죠? 요걸로 압착을 해서 예, 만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상온에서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 냉간, 그러니까 冷压 압착, 냉간 압착이라고 보통 얘기해요. 냉간 압착의 경우는 좋은 음질을 예, 유지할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나중에 열 줘가지고 하고 그러면 좀 터진다 그러더라고요, 나무가. 그 다음에 여기는 음, 주의한 사항에, 주의사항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에, 띵지의 공기는, 그러니까 주문 제작의 시간은 일반적으로 십오 일 좌우, 십오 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제작이 做, 做, 后, 그 다음에 做完 그 제품을 만든 다음에, 어, 여기서는 이제 기름이에요. 기름, 기름 펀, 기름을 이제 스프레이하고 도포를 하고 하는데 시간이 걸리고 해서, 예, 거의 한 십오 일 정도 걸리고, 예, 자세한 내용은 이제 협의를 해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주문하기 전에 협의를 한다 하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음, 그 뭐야, 그 어댑터 뒤에 스피커를 갖다 붙이고 이 혼에다 갖다 붙이는 그 어댑터가 장착이 돼 있으니까, 그리고 기, 기본 개구부, 그러니까 오, 이 개구부라는 말이 여기 보이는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요 부분. 그러니까 스피커를 갖다 딱 붙여서 만든 요 부분이죠. 예, 요 부분, 요 부분이, 예, 크기가 지금 오십 밀리미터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춘 코, 그러니까 두 번, 그러니까 이 인치짜리, 예, 이 인치짜리 구멍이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음, 기본 포장은 좀 란포, 그러니까 아주 부드러운 포장이 먼저 되고, 그 다음에 나무 상자 있고, 그 다음에 아니지, 종이 상자 먼저, 그 다음에 넣고, 그 다음에 바깥에 예, 나무 상자로 다시 한번 포장을 한다 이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해운으로, 어, 그러니까 배로 실려서 나가는 경우에는 한 번 더 나무 포장을 하게 되는데, 요거는 가격이 조금 더 차이가 난다 얘기합니다. 해운으로 갈 때는 다른 물건들하고 다 섞여서 가기 때문에 밀치고 밀리고 눌리고 막 그래서 한 번 더 포장을 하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주문 제작, 이 제품은 이제 전부 다 주문 제작이기 때고, 이고 이제 벌크 상품, 그러니까 이 완제품이 아니죠. 부분품이죠. 그래서 품질상의 문제가 아닌 경우, 예, 질량 원티, 그러니까 문제가 그 질량의 품질의 문제가 아닌 이상은 개인 주관적인, 예, 어, 주관 외인, 그러니까 자기 개인적인 주관적인 거는 자기네 회사, 자기네 이, 이 스토어에서는 인정을 못해서 예, 물건을 돌려받지 않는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주문할 때 주의해서 주의를 주문을 해라 이거죠. 그리고 물류하고 예, 물류 운송 중에 예, 발생할 수 있는 손상 때문에 구매자는 예, 제품을 받아서 사인을 하기 전에 반드시 상품 검사를 하라고 얘기를 해요. 예, 손상이 있는 경우에 상품 받는 거를 거부를 할 수도 있고, 예, 그 다음에 거부한 거에 대해서 자기네한테 얘기하면 그거 반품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물류 단계에서 확인을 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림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적층된 판을 사용을 한다는 거예요. 예, 적층판을 수입, 예, 수입한 자작나무 합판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완전 정판 상태로, 그러니까 어, 널찍한 큰 판 상태로 해서 수입된 거, 들어온 거를 자기네가 직접 가공을 하고 절단 가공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음, 층을 다, 그러니까 수직하고 수평으로 해서 층층이 다 쌓아가지고 어, 압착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질감이 좀 깨끗하고 구멍 난 게 거의 없다라고 얘기해요. 원래 이제 원판 자체에서 어, 원판 재질 때문에 그렇게 나오는 것들을 예, 다 방지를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니까 방수도 되고, 요 층층마다 다 본딩, 본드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 방수도 되고, 부칼리에 요거는 저거예요. 그 나무 벌어짐 있죠? 오래되면 나무가 벌어지잖아요. 예, 그거. 그 다음에 밀도가 높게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해요. 그 다음에 음, 지수 호각, 그러니까 혼, 혼의 음, 저기 뭐야, 그, 그 사이즈, 저기 뭐라 그럴까요? 예, 혼의 그 규격, 예, 규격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요. 예, 그 이게 지금 음, 어디 보자. 그 다음에 예, 요 내용을 보면은 요게 이제 일본에서 만들어진 혼 저거 어, 도출하는 공식이에요. 그래서 S O, S, S M 뭐 이런 식으로 다 돼 있고, 요거는 혼의 길이, 예, 혼의 길이고, 여기 혼의 슬로트 입력 부분이죠. 입력 부분이고, 예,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예, 구체적인, 예, 구체적인 예, 계산은 좀 복잡하기 때문에 자세히 설명을 안 하겠다. 관심 있는 친구들은 뭐 스스로 연구를 해라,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자기가 여기서 이렇게 많이 말하는 주요 목적은 이 혼이 단순히 보드 몇 개를 쌓는 문제가 아니고 에, 문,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곡률을 만든 다음 왼쪽과 오른쪽 보드를 밀봉, 예, 이런 곡률을 먼저 만든 다음에 왼쪽 판과 오른쪽 판을 밀봉하는 그 과정이 아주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필요에 따라서 혼의 크기를 예, 크게도 할 수 있고 적게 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이 혼의 쌍곡선 혼을 설명하면은 공식이 뭐 이렇게 있는데 어쩌고 저쩌고 있는데 S가 요 S가 혼의 길이, 그리고 뭐 요, 여기서 나오는 M하고 F, 에프씨, 요거 에프씨는 저거예요. 그 크로스오버, 크로스오버고 C는 음속 삼백사십 미터죠. 초속 삼백사십 미터의 상수예요. 지금 예, C, 사, C분의 사 파이 에프씨, M이라는 말이 뭔지 모르겠어요. M은 그러니까 주파수는, 주파수는 어, 여기서 M이죠. M, 그러니까 크로스오버 주파수는 음, 에? 아니네. M이 뭐죠? 그럼 모르겠다. <laughs> 내가 이런 거 약해요. <laughs> M은 모르겠다. 뭐 C, 그러니까 음속분의 사 파이 크로스오버 주파수는 M이다 라고 얘기해요. 여기서 M이 요거 얘기하는 건가요? 모르겠네. 알아서 보십시오. 예, 알아서 보시고, 그 다음에 음, 요거 제품의 혼의 사이즈는 예, 높이가 이백삼십오, 높이가 이백삼십오, 폭이 육백십이, 뒤로 깊이가 사백십 밀리미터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얼마나 어느 정도 좀 큼지막한, 어, 밑에 mid woofer, woofer하고 mid하고 같이 있는 그 enclosure 위에 장착할 수 있으면 되겠죠. 그리고 받침은 없는 것 같아요. 받침이 있으면은 그대로 받침도 해 되고, 아니면 그냥 그대로 올려놔도 되고요. 뒤에 요거 크기가 있으니까. 음, 그 다음에 쌍곡선에, 예, 그 다음에 어디 봅시다. 예, 쌍곡선에 어, 안정된 확산 혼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winding이라고 얘기를 해요. 확산 혼이고, 예, 수평 방사폭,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오는 수평 방사폭은 구십 도, 그 다음에 수직 예? 수직은 어, 얼마예요? 어, 사십 도. 수직은 사십 도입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하고 요렇게 나오는 요거가 사십 도라고 얘기를 해요. 예, 그리고 어, 에프씨 크로스오버 주파수는 삼백이십 헤르츠고, 예, 자기가 제한하는, 예, 제한하고 있는 주파수, 크로스오버 주파수는 육백오십 헤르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가 육백오십 헤르츠면은 어, 여기에 맞는 그, 그 주, 저 이거보다 더 많이 나오는 그 미드나 tweeter를 여기다 갖다 붙이는 거니까 거기에 맞춰서 크로스오버 네트워크도 맞추시면 되죠. 이런 게 실제로는 코일과 콘덴서의 조합으로 맞추기 애매한 부분들이 많아서 앰프를, 그러니까 이런 tweeter용 앰프를 별도로 싸서 별도로 사용을 해서 그거는 그 앰프에 들어오는 입, 입력 신호는 육백오십 헤르츠 이상으로 완전히 딱 꺾어 가지고 음, 액티브 크로스오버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그 저역은 거의 안 들어가기 때문에 혼이 저기 tweeter가 망가지거나 이런 상황들은 안 나타나죠. 예, 이거는 참조하시고요. 그래서 바, tweeter는 반드시 단순히 콘덴서 하나만이라도 예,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셔야 돼요. 저역이 들어가면은 tweeter 스피커를 망가뜨리니까. 이 어댑터, 여기 요거 보고 어댑터라고 해요. 어댑터는 원형에서 원형이 바깥에 원형이 있고 내부에는 정, 정사각형으로 전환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음, 혼의 목구멍 크기, 그러니까 아까 입력 얘기했죠? 그거 이 인치에 딱 맞춰서 돼 있고, 대각선 나사구멍, 지금 요렇게 갖다 붙이는 거잖아요. 근데 요거가 요렇게 갖다 붙이는 대각선 나사 구멍은 백일 점 육 밀리미터, 백일 점 육 밀리미터라고 해요. 그리고 설치 방법에는 먼저 이 어댑터를 혼에다 갖다 붙이고, 그 다음에 스피커, 그러니까 라바, 여기서는 이제 드라이버라고 얘기해요. 그거를 취동치라고, 드라이버라고 얘기해요. 옛날, 옛날에 왜 우리 음, 메가폰 있죠? 메가폰이나 아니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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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네 여러분 이런 그 저거 왜 혼 스피커 있잖아요. 그 밖, 그 맨 뒤쪽에 붙는 어, 유니트, 그러니까 스피커 유니트로 생각하시면 되죠. 그거를 드라이버라고 해요. 드라이버, 드라이버. 음.
그 드라이버를 고정한다 이거죠. 먼저 이 판을 이 혼에다 갖다 붙이고 이 뒷면에다가 드라이버를 갖다 붙이는 걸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색깔에 대한 구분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게 청탐색, 요거는 아무 색, 아무것도, 에, 탄, 아니, 펀색, 그러니까 투명한, 투명한 니스칠, 니스라고 하죠. 그 바니쉬, 바니쉬 칠을 한 거고, 요거는 호박색을 넣은 거고, 요거는 호도색, 호도, 호도 칼라, 그 다음에 요거는 홍종서, 이거는 홍갈색이라고 얘기를 하면 돼, 생각하시면 돼요. 홍갈색. 이게 장미색, 장미나무 색깔 뭐 이런 거 유사하겠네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 이 칼라는 이제 자기가 사진 찍은 저기에 따라서 좀 틀리니까 그건 참조하라는 거예요. 색차가 있을 거니까. 요게 드라이버를 고정하고 있는 그 저거 뭐예요? 아답터 얘기하는 겁니다. 음, 그리고 전체 모양은 위에서 본 모양이 이렇고, 예, 전면에서 본 모양이 이렇고, 예, 요게 이제 저거 그 자작나무 원래 오리지널 칼라 그대로, 예, 투명 바니쉬를 바른 거예요. 예. 여기까지 제품 소개를 해드렸고, 요거 가격이 이천육백이십이 원이에요. 그러니까 한 조예요. 한 조가 이렇게 되니까, 어, 제가 요 근래 이제 몇, 몇 번 계속해서, 음, 스피커 엔클로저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 드릴 건데, 중국에서 만드는 거, 그 엔클로저에 이거 올려서 쓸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니까 한번 검토해 보셔도 괜찮을 듯 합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예, 여기다가 그 댓글에다가 올려주세요. 제가 요번에는 갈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 곧 이제 중국 방문 계획이 있는데 한, 한 십 일 정도밖에 여유가 없어서 이 업체를 방문할 수 있을지 없을지 그건 모르겠네요. 제가, 어, 유튜브에 올리는 업체들은 다 한 번씩 방문을 해서 방문기를 써드릴 예정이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는 게, 제가 이렇게 이런 아이, 이런 아이, 아이템들을 소개해 드리는 거 몇 번씩 얘기를 했지만 이건 판매를 위한 목적이 아니니까 오해하지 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제가 이런 제품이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예, 유튜브에 올려서, 예, 중국에서 만드는 거를 찬양하는 게 아니라, 아, 중국에서 이런 물건도 있네요 라는 거를 정보를 알려드리는 거고, 어, 만약에 혹시 봤더라도 그냥 중국말로 돼 있어서 바로 접근이, 요새는 뭐 파파고나 구글이나 이런 거 다, 음, 저기 번-, 쉽게 번역기 돌리면은 바로 볼 수는 있지만 그거, 그거조차도 귀찮아 하시는 분들 계셔서 아, 요런 제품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하고 알려드리는 거니까 그냥 좋은 뜻으로 받아들이시고 재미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음, 괜히 이제, 음, 주저리 주저리 제 입장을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튼 예, 오늘도 즐거운 예, 음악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